오늘 본문이 마태복음 25장인데요. 마태복음 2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읽었던 열 처녀 비유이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양과 염소 비유가 나오는데, 이 세 비유는 다 24장의 말씀을 설명하기 위한 24장의 말씀과 연결된 비유의 말씀입니다. 24장 말씀이 어저께 살폈던 말씀이지요. 24장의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가 되란 얘기예요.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와 준비하지 않은 자가 어떤 결과인가? 성경은 우리 예수님 갑자기 홀연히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갑자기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깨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해야 된다. 갑자기 예수님 오시는 그 일 앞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을 했어요. 깨어있는 자와 깨어있지 않는 자. 다시 어제 표현대로 얘기하면 준비한 자와 준비하는 자와 그렇지 않고 잠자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어제 말씀을 기억해 보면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여 깨어있는 자를 가리켜서 성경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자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고요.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한 자를 가리켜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악한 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고 깨어있는 자에 대해서 성경은 충성된 자이다, 지혜 있는 자이다 라고 하면서 또 어저께 24장 46절 47절에 말씀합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신다는 겁니다. 주인의 모든 소유를 맡기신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깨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해갈 때 하나님께서는 깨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하는 축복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의 삶 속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맡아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인생이 될 수 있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이 강조하는 얘기가 뭡니까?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깨어 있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깨어 있으셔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깨어 있는 자를 열처녀 비유로 말씀을 주는데 깨어 있는 자를 슬기로운 자이다 라고 표현해 주고 있고요. 오늘 성 비유 말씀을 보면 깨어 있지 못한 자를 가리켜서 미련한 자이다. 열 처녀가 있는데 깨어 있는 슬기로운 처녀요, 깨어있지 못한 자는 미련한 처녀라는 겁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참 슬기롭다, 지혜롭다. 미련한 자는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거는요, 깨어있음이에요. 오늘 비유 말씀을 이해하려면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틴 지역의 이 결혼 제도, 결혼 풍습을 이해할 때 오늘 예수님의 비유가 우리에게 훨씬 더 다가올 수 있습니다. 유대 나라의 풍습은 결혼을 하게 되려면 날짜가 정해지면 먼저 신랑이 자기 친구들과 함께 신부 집을 찾아가서 거기서 결혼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신부와 신부 친구를 데리고 와서 신랑 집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하는 그러한 결혼 풍습이 있습니다. 결혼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이제 신랑이 자기 친구들과 함께 신부 집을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신부 집을 갈 때 대체로 이제 저녁 때 가는데 늦으면 밤에 가게 되는 거고요. 밤에 도착하게 되는 거고요. 더 늦으면 새벽에도 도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 때부터 신부는 이 신랑이 언제 올는가, 신랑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얘기합니다. 슬기로운 처녀는 신랑이 올 때까지 기름을 준비해서 기름을 넉넉히 준비해서 신랑이 언제 오더라도 신랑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게 슬기로운데, 이 미련한 처녀는 신랑이 언제 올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언제 올는지도 모르는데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못하고 그냥 기다리다가 기름이 딱 떨어져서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어서 깼는데 그럼 등을 밝히면 되잖아요. 막 기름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등을 밝힐 수가 없었고 밤늦게 찾아온 신랑을 맞이할 수 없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 얘기합니다. 미련한 처녀라는 거예요. 미련한 처녀라는 거예요. 아, 신랑이 언제 올 줄 모르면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신랑을 맞을 준비해야지. 미련하게. 아, 신랑이 이른 저녁에 오라는 법이 있습니까? 늦은 밤에도 올 수 있는 거고요. 새벽녘에도 올 수 있는 거지요. 주님 얘기합니다. 미련한 처녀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슬기롭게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분명한 사실은 신랑이 새벽까지는 올 거 아니에요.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새벽까지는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 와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기다려야 된다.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은 슬기로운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하여 등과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셔야 돼요. 기름을 넉넉히 준비해야 돼요. 자, 어제도 강조한 말씀이고요, 오늘도 강조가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모르니까 깨어 있어라. 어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깨어 있음이 뭐냐? 영적 깨어 있음이다. 영적 깨어 있는 게 뭐냐? 하나님 앞에 긴장감이에요. 영적 긴장감이에요. 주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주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질 준비가 되어져 있는 그런 상태, 영적 긴장감. 마치 표현에 얘기하면 5분 대기조가처럼 하나님 앞에서 딱 준비되어 있는 그 자세, 깨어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구체적으로 그게 뭐냐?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신앙인다움 감사의 생활과 기도의 생활과 감사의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흠없이 살아가는 그 모습, 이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 가지 이런 일 저런 일, 힘든 일, 고난스러운 일, 환난의 일들이 있어도 잘 이겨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참으면서 이 신앙생활, 이게 영적 깨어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그 깨어있는 게 뭐냐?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게 깨어있는 거다. 성경 이렇게 얘기합니다. 등과 기름을 준비. 자, 깨어있는 게 뭐냐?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제가 깨어있는 게 뭐예요? 물으면 여러분들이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대답하시면 됩니다. 깨어있는 게 뭡니까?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예수님 비유 말씀대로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거예요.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그러면 등은 뭐고 기름은 뭐냐? 그냥 등이지요. 그냥 기름이지요. 예수님의 비유로 얘기한 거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신랑이 언제 올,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과 기름을 준비한 등이지요, 기름이지요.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해석을 해도 별 신학적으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영적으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풀어서 적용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5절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설명되어지고 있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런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쭉 설명되어지는 게 이 등불, 이 등이 뭐냐? 성도의 착한 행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게 뭔가 오늘 성경을 그냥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 등을 그냥 성도의 착한 행실이다, 그냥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세상 속 삶 속에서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성도다운 삶으로 사람들 앞에 우리의 착한 행실을 드러내 보이면서 이게 빛이 되어 사는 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내 배 채우고 나 편안하고 나 행복하고 나 감사하고 나 부족한 것 없고 나 그냥 누리면서 사는 이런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 앞에 착한 행실을 드러내 보여 그것이 사람들 앞에 빛이 되게 하는 것, 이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의 삶의 모습이다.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나 중심의 삶이 되지 말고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 착한 행실을 사람들 앞에 착한 행실을 드러내 보이는 것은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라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착한 행실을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의 착한 행실은, 성도의 의로운 삶은, 성도다운 삶은, 성도가 세상 속에 들어가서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기름을 준비한 사람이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 속에서 기름은 뭡니까? 성경 속에서의 기름은요, 성령님이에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착한 행실을 드러낼 수 없는 거예요.
슬기로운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올바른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시어서 성령의 사람들 되시어서 성령을 힘입어 세상 속에 들어가 착한 행실을 드러내 보이는, 오늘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착한 행실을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착한 행실. 인격적으로 성품적으로 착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성품적으로 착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독하다는 얘기 들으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이렇게 질겨, 왜 이렇게 끈질겨, 왜 이렇게 악해, 왜 이렇게 끝장을 봐, 아따 질기다, 이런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성경대로 살아서 인격과 성품과 기질과 모든 것들이 그냥 사람들 앞에 착하게 보이셔야 돼요. 따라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이들 앞에 착하게 보여야 합니다. 착하게 보여야 돼. 착하게 보여야 돼. 그거는요, 어떻게 해요? 성령 충만할 때, 성령의 사람이 될 때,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을 돌려댈 수 있는 것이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갈 수 있는 것이고, 이래도 그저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저래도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이래도 이해하고 저래도 이해하고, 이 넉넉하고 여유 있고 또 만나고 싶고 또 함께하고 싶고, 이런 성품과 이런 기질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성령의 사람이. 목사님, 그렇게 살면 세상을 못 살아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성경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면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결국은 그런 이들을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사는 하늘 사람입니다. 착한 행실. 이게 성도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영적 깨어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